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바로 제레의 조합 이야기입니다. 제레 같은 경우에는 1.0 버전에 가장 스타레일 초창기에 출시됐던 양자 수렵 캐릭터고요. 시간이 흘러서 1.4 버전에 또 복각으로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게 됐습니다. 이 제레 같은 경우에는 게임 초반에는 정말 제레가 없으면 게임을 어떻게 진행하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제레라는 캐릭터 가지고 있는 캐릭터성이라던가 그리고 성능적인 장점 여러가지 면들이 아주 우리에게 만족감을 주면서 엄청나게 인기가 좋았던 캐릭이에요. 다만 우리가 1.3 버전 이후에 곤충 재난이라는 콘텐츠가 나오고, 이 컨텐츠에서 아무래도 조금 다수전에 대한 그리고 빠른 전투의 클리어에 대한 이런 것들을 좀 요구하다 보니까 이 제레가 분명히 좋은 캐릭이고 아직까지도 현역이고 딜도 잘 나오고 그런 캐릭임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성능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저평가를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제레뿐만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수렵 쪽 캐릭터들이 전부 다 같이 겪게 되는 일인 것 같아요. 다만 제레는요, 지금 상대적으로 현재 시즌이 조금 제레한테 맞지 않아서 메타적으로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 뿐이지, 제레는 캐릭터 자체가 성능이 안 좋거나 그런 건 절대로 아닙니다. 제레는 죽창 딜러라는 이 한방 딜러의 이미지가 훨씬 강하고 또 그 역할을 수행하는데 가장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제레의 능력을 고점까지 끌어올려가지고 한방 한방을 강력하게 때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레가 현재로선 상황이 좀 안 좋은 상황이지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레의 가장 큰 장점은 양자라는 정말 좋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격파 특수 효과인 얽힘 효과도 좋고요. 그리고 양자는 양자 유물 세트 자체가 정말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요. 앞으로 더 좋은 유물이 나올 수는 있지만 어쨌든 현재까지는 이 속성 유물 중에서 가장 좋은 유물 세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레가 지금 현재 사용할 수 없는 딜러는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레 조합 컨텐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합에 들어가기 앞서서 제레라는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들어갈 텐데요. 이 제레라는 캐릭터는 1.0 버전부터 나왔던 가장 초창기의 딜러 캐릭으로서 아주 강력한 한방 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을 처치하면 추가 턴이라는 것을 가지고 오는데요. 이 추가 턴은 추가 공격이 아닌 말 그대로 추가 턴의 개념이기 때문에 살소토를 이용한다거나 그러시면 안 되는 캐릭입니다. 이 제레 같은 경우는 추가 턴이라는 능력을 10분 활용해서 혼자서 다수의 몬스터를 상대할 수 있는 또 그런 캐릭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일반 필드 사냥이라던가 혹은 우리가 어떤 컨텐츠를 들어갔을 때 좀 몸이 약한 몬스터들, 피통이 좀 적은 몬스터들이 있다고 하면 제레가 혼자서 3마리, 4마리까지도 한 번에 쓸어버리는 그런 모습도 보여줍니다. 그 정도로 제레는 아주 공격적인 캐릭터고요. 전투 스킬을 쓰면 본인의 속도가 올라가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고요. 이 높은 속도를 기반으로 해서 더 많이 적을 타격하면서 적들을 제거해 나가는 그런 딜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 메커니즘 외에는 별다른 특별한 메커니즘은 없어요. 그냥 한방 한방이 매우 강력한 캐릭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차후에 제레에 대한 정확한 사용법이라든가 메커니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이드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으니까 제레에 가장 잘 어울리는 페어 조합부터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레랑 가장 잘 어울리는 페어 친구들을 알아볼 텐데요. 우선 제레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친구는 사실 4성 라인이 아닌 5성 라인이 있습니다. 바로 을랑인데요. 을랑이 가장 잘 어울리는 이유는 을랑이 단일적에게 상당히 높은 수준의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고 많은 디버프를 걸어줍니다. 그래서 제레는 을랑과 같이 써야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죽창 딜러로서의 강력함을 더 뽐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같은 속성이라는 것만으로도 큰 메리트가 있는데 이렇게 방어력 감소라는 엄청나게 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을랑 같은 경우에 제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필수로 좀 가져와야 되는 파츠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을랑이라는 캐릭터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큰 능력을 가지고 있고 파티에게 큰 도움을 주지만 제레와 붙였을 때의 을랑은 정말 둘이서 잘 맞습니다. 이 두 캐릭터가 또 스토리상으로도 붕괴 서드에서 서로 잘 어울리던 캐릭이었다는 걸 생각을 한다면 정말 스타레일이 센스 있게 이 둘을 붙여놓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지금 을랑이 없다. 왜냐면 을랑은 5성 캐릭이고 픽업 캐릭이었기 때문에 내가 을랑을 픽업했던 1.1 버전에 만약에 게임을 하지 않았다고 하면 을랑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친구가 가지고 있는 을랑을 빌리지 않는 한 을랑과 제레를 붙일 수가 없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을랑이 없을 때 이 옆에 페어를 누굴 붙여줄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4성 라인에서는 가장 무난하게 붙일 수 있는 친구가 바로 또 정훈입니다. 정훈 같은 경우에는 아군의 필살기 게이지를 채워주고 아군의 또 속도를 올려주고 아군의 공격 성능을 올려주기 때문에 사실 어떤 딜러랑 붙였어도 아주 무난한 친구죠. 그래서 정훈을 붙여 쓰는 게 그나마 을랑이 없다면 다음 선택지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을랑보다는 다소 아쉽긴 하지만 을랑과 비슷하게 방어력 감소를 해줄 수 있는 페라를 또 같이 쓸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레 같은 경우에는 양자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정훈과 페라 같은 경우에는 번개와 얼음 속성이기 때문에 속성적인 부분에서 양자랑 딱 맞지는 않는 부분이 있어요. 다만 이제 성능적인 부분 봤을 때 제레를 잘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친구는 현재로서는 이 두 친구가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친구들 말고 당연히 브로냐를 쓸 수도 있죠. 다만 이제 브로냐 같은 경우에는 1돌파가 되지 않으셨다고 하면 제레와 같이 썼을 때 SP의 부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브로냐도 매턴 SP를 계속 쓰면서 제레를 계속 재행동하도록 해줘야 되고, 제레 같은 경우에는 적을 처치했을 경우 추가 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추가 턴을 계속 계속 이용하려면은 정말 SP를 엄청나게 소모하거든요. 그래서 브로냐가 1돌파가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같이 썼을 때 조금 부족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파티 구성으로서 이 부분을 조금 극복할 수 있는데요. 제레랑 브로냐 같이 쓰게 된다면 이 두 친구 말고 다른 두 자리에는 SP를 벌어오는 친구들로 구성을 하면 파티를 그나마 좀 원활하게 굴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제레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을랑이 없다면 정훈, 브로냐, 그리고 페라 정도까지 같이 쓸 수 있다라고 보고 파티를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레 파티의 안정성을 챙겨줄 보존 친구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레와 함께 쓸만한 보존 그리고 파티의 안정성을 챙겨줄 친구로는 이 세 친구가 역시나 또 고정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파티의 안정성을 챙겨주는 친구들은 이 친구들을 제외하면 이제 불척자랑 372가 있는데요. 사실 372랑 불척자는 이제 좀 메타적으로 많이 밀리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자, 부연 같은 경우에는요, 같은 양자 속성이라는 것도 뛰어나고 부연이 치명타 확률, 그리고 1돌파라면 치명타 피해, 거기다가 최대 체력 증가랑 디버프 저항까지 걸어주고 파티의 안정성을 챙겨주는 것과는 별개로 이 부연 같은 경우에는 3턴에 한 번씩만 SP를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SP 관리 측면에서도 매우 뛰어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제레를 제대로 쓰고 싶다 하신다면 이 파티의 안정성을 맡기는 거는 부연에게 맡기시는 게 가장 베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부연이 없다, 혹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1.3 버전이 넘어서서 이미 부연의 픽업이 지나갔다 하신다면 게파드랑 함께 쓸 수는 있는데요. 게파드 같은 경우에는 파티의 쉴드를 계속 지급해주기 위해서 전투 스킬을 조금 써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레랑 게파드를 쓴다면 이 파티에 브로냐까지 넣어서 새 캐릭터로 운용한다면 SP가 많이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필살기를 자주 쓰지 않는 게파드 같은 경우 게파드 전용 광추라든가 랜도의 선택이라는 광추 쓰지 않는다면 도발 스킬이 없기 때문에, 물론 보존 캐릭터가 가장 어그로가 높아서 보존 캐릭터가 맞을 확률은 높습니다만 이 스타레일이란 게임이란 것 자체가 모든 캐릭터가 다 맞을 수 있는 확률이 존재하고 모든 공격을 다 보존에게 땡길 수는 없기 때문에 파티 안정성에, 그러니까 제레의 안정성에 조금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클라라인데요. 클라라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파티의 안정성을 책임질 수 있는 도발 스킬이 있다는 것과 그리고 SP를 많이 먹지 않는다는 점. 클라라는 운용할 때 거의 대부분 평타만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제레와 브로냐 이렇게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클라라가 파티에 들어가도 파티 안정성을 어느 정도 챙겨줄 수 있다. 다만 이제 클라라는 파티 안정성을 챙겨주기 위해서는 힐러가 꼭 필요한데요. 클라라 파티의 안정성을 위해서는 반강제적으로 요구가 되는 친구가 바로 나찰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나찰이 있다라고 하면 이 클라라를 이용하면서 나찰을 넣어주고 그 옆에 아까 말씀드린 제레의 페어 을랑을 넣어준다던가, 을랑이 없다라고 하면은 오성에서 가장 뛰어난 서포터인 브로냐를 넣어서 이렇게 파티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워낙에 클라라와 나찰은 파티의 안정성을 책임지는데 유명한 엔진이기 때문에 사실 이 두 친구가 있다고 하면 나머지 두 자리는 내 입맛대로 넣어도 상관없죠. 내가 제레를 쓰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파츠들이 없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라도 파티를 구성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제레랑 쓰는데 가장 좋은 보조는 부연이라는 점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제레와 같이 쓰기 좋은 풍요 캐릭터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레와 같이 쓰기 좋은 풍요들입니다. 사실 제레는 원맨쇼가 가능한 딜러기 때문에요. 풍요 캐릭터들하고 크게 어떤 시너지가 있는 그런 친구들은 없습니다. 나찰이 1돌파를 했다고 하면 결계를 폈을 때 공격력 증가 정도가 제레한테 도움을 줄 수 있겠고요. 백로는 퓨어 힐러로서 제레한테 특별한 어떤 시너지를 주는 그런 메커니즘은 없습니다. 그냥 파티의 안정성을 챙겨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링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특별하게 같이 쓸 수 있는 게 양자라는 속성이 또 공통적이기 때문에 4양자 파티, 그러니까 양자로 통일된 파티를 운영할 때는 링스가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또 그리고 링스가 디버프 해제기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레가 디버프로 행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경우에 링스가 그 디버프를 풀어줄 수 있다라는 것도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외에 어떤 힐러와의 시너지가 특별히 나는 건 없기 때문에 이 친구들 중에서는 그냥 아무나 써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만약에 1.5 버전의 곽향까지 좀 기다리신 분이 있다고 한다면 곽향 같은 경우에는 제레랑 조금 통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곽향이 힐량은 조금 나찰보다 낮을 수 있습니다만 그 외에 부가적으로 파티에게 부여하는 시너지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거의 풍요지만 거의 화합 같은 캐릭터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파티에게 지원해주는 공격력 부분이라던가 혹은 속도, 에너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레가 당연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나찰이 없다라고 하면 나중에는 곽향을 넣어서 쓰는 것, 혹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4양자 파티를 운영하겠다고 하시면은 링스를 쓰시는 것, 요렇게 3명의 힐러 중에 1명을 선택해 쓰시는 게 가장 제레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제레와 함께 쓸 수 있는 서브 딜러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제레랑 함께 쓸 수 있는 서브 딜러들입니다. 근데 뭔가 얼굴들이 익숙하죠? 맞습니다. 제레 같은 경우에는요, 원맨쇼를 해야 되는 그런 캐릭이에요. 본인이 모든 버프를 몰아받고 모든 SP를 사용하면서 제레 혼자서 파티의 모든 딜량을 책임져야 된다고 할 정도로 제레가 가지고 있는 그 메인 딜러로서의 책임이 큰 그런 캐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브 딜러라고 편성하는 캐릭터들 중에 제레랑 함께 쓰려면 SP를 거의 쓰지 않는 친구여야 돼요. 근데 오른쪽 끝에 이상한 친구가 있죠. 청자이가 있습니다. 자, 청자이를 왜 올려놨냐면 같이 쓰라는 게 아니고요, 같이 쓰면 안 된다고 해서 올려놓은 겁니다. 자, 제레 같은 경우에도 SP를 많이 쓰고요, 청작 같은 경우에도 SP를 많이 씁니다. 그런데 같은 양자라고 해서 마치 서브 딜러와 메인 딜러처럼 5성과 4성이기 때문에 같이 편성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제레는 제레대로, 청작은 청작대로 따로 쓰셔야 각자의 가장 최대의 포텐셜을 끌어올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청작은 같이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을랑과 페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설명드렸던 제레 짝꿍 쪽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SP 관리도 잘 해줄 수 있고요. 적한테 방어력 감소도 넣어주면서 제레 데미지를 더욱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과 같이 쓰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외에 사실 제레랑 같이 쓸만한 어떤 메커니즘을 가진 서브 딜러는 사실 제가 추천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 제레랑 같이 쓸만한 서브 딜러를 추천하려면 진짜 클라라 같이 SP를 거의 쓰지 않는 딜러여야 되는데 거의 모든 딜러들이 SP를 사용해야지만 딜을 잘 낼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사실 제레가 메인 딜러로 원맨쇼를 해야 되는 딜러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제레에게 어울리는 베스트 조합을 몇 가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레랑 가장 잘 어울리는 친구는 당연히 을랑이 될 것이고요. 을랑이 들어감으로써 이 두 친구가 하나의 페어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 뒤에는 파티 안정성을 책임질 수 있는 어떠한 친구들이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SP를 많이 소모하지 않는 친구들로만 구성하시면 되고요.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클라라 나찰이라는 완벽한 파티 안정성을 책임져주고 딜도 어느 정도 챙겨줄 수 있는 이런 페어와 함께 또 사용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내가 나찰을 다른 파티에 줘야 되거나 클라라가 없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무난하게 우리가 쓰는 탱커와 힐러를 넣어서 쓰는 이런 파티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게파드 넣어주고 링스 넣어줘서 제레가 최대한 딜을 넣어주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겠고요. 내가 만약에 게파드가 없다 했을 경우에는 이번에 1.3 버전의 부연을 데리고 와서 완성시키는 이런 4양자 파티도 가능합니다. 4양자 파티의 가장 큰 장점은 을랑이 있다고 했을 경우 적 몬스터가 어떠한 속성을 갖고 있든지 간에 무조건 을랑이 양자 속성을 부여를 시키면서 제레가 을랑이 부여한 양자 속성 플러스 을랑이 해주는 방어력 감소, 거기다가 부연이 주는 버프까지 받아서 제레가 최고의 데미지로 적을 하나씩 하나씩 지워나갈 수 있다는 것이 4양자 파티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다만 내가 을랑이 없을 경우에는 적한테 약점 부여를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 4양자 파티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을랑이 없을 때 이렇게 양자 3캐릭 맞춰놓고 나머지 한 자리에는 제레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정혼이라던가 페라 이런 친구들을 넣어서 조금이라도 제레가 더 많이 행동하고 더 많은 딜을 낼 수 있도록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에 앞서 제가 잠깐 설명드리지 못했지만 아스타도 기용은 가능해요. 아스타가 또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높은 속도를 이용해서 제레가 더 많은 행동을 하게 되고, 아스타도 아군들에게 공격력을 올려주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적에게 화염 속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스타까지도 넣어서 함께 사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즉 제레 같은 경우에는요, 모든 다른 파츠가 제레를 위해 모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레를 위해 가장 베스트 파티를 짠다라는 것 자체가 제레한테 모든 딜을 몰아주고 모든 서포트를 모아주고 나머지는 파티 안정성을 챙겨가는 그런 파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레 파티 조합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사실 내용이 크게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제레라는 캐릭터가 워낙에 초반에 나온 캐릭터고 아주 단순하면서 강력한 캐릭이기 때문에 그냥 파티 조합을 하는 데 있어서 제레한테 모든 것을 몰아주는 느낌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레한테 가장 좋은 페어가 을랑인데, 을랑이 1.1 버전에 나왔던 픽업 캐릭이었기 때문에 지금 나중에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을랑의 부재가 느껴질 수 있다라는 점이 가장 아쉬운 점입니다. 다만 이제 복각이 시작됐기 때문에 아마 빠른 버전 내에 을랑이 또 복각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제레를 애정해서 제레를 뽑으신다면 다음에 올 을랑까지 데리고 와서 제레 파티를 완성시킬 수 있으시겠지만 조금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레 파티를 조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제레 파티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셨던 분들, 제레에 대해서 연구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나 제 채널을 멤버십으로 응원해주고 계시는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과 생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